죄송합니다. 제가 일 부가 좀 이상하게 됐었나봐요. 그래서 이제 이 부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멈춰서 이렇게 붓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다 담았고요. 그래서 이거 제가 이거 좀 빨리 하도록 할게요. 제가 왜냐면 좀 또 다른 거 어디 가신다 그래가지고 엄마가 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 좀 이렇게 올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거 뒤집어 줄 거예요. 다 뒤집고 올게요. 역시 초보자 실력이네요. 그 다음은 소스. 제가 너무 바빠서 죄송해요. 이거 마저 하고 올게요. 위에 건 뿌린 거 안 뿌린 거로 했어요. 이래서 안녕.